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9월 6일 토요일 큐티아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매일 우리가 할 일이에요 라는 이야기예요. 항상 즐거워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하는 일들이 있죠? 매일 우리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일이라서 빠뜨리지 않는 것들 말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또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을 알려줬어요. 치카치카하기, 밥 먹기, 잠자기 이런 거 말고 추가로 또 언제나 기뻐하기, 쉬지 않고 기도하기, 모든 일에 감사하기랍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하면 우리 믿음이 건강하게 자랄 거예요. 항상 기뻐하세요. 우리는 슬픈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면 기쁠 수 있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밥 먹기 전에, 친구와 놀기 전에, 잠자기 전에 항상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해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이야기를 언제나 듣고 계셔요. 모든 일에 감사하세요. 좋은 일뿐 아니라 슬픈 일, 어려운 일에도 감사하라는 뜻이에요. 밥을 먹을 수 있어서, 예쁜 걸 볼 수 있어서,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어서 감사하고 또 힘든 일이 있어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면 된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하는 것을 정말 기뻐하세요. 한 주 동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를 배웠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서 줄로 이어보세요. 바울은 어디에 편지를 썼고 믿음을 지킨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바울에게 무엇이 되었는지, 또 나는 뭐를 깨끗하고 건강하게 돌봐야 될까요? 나는 뭐의 자녀일까요? 언제나 즐거워해야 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 모든 일에 감사해야 돼요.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과 이야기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